제가 카페 문구를 보니까 잠시 쉬었다가라는 그 문구가 저한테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예.
항상 쉬지만 쉬지 못하는 사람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나 자신을 좀 발견할 수 있는 뭐 질문이나 뭐 생각이나 이렇게 길들이 좀 있을까요?
저는 음, 나를 발견한다. 그게 이제 내적인 내 원함을 들여다보는 행위라고 보거든요. 이제 첫째로 경청은 나 자신을 듣는 게 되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근데 저희가 보통 나, 내 내면의 얘기를 듣기보다는 바깥쪽의 얘기들, 뭐 누구와의 비교, 그러니까 일명 그런 얘기 있잖아요.
음,
뭐 걱정을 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걱정이 없겠다. 그러니까 심지어 대부분의 시간을 사실 걱정으로 보냅니다.
음, 네,
걱정이나 후회로 보내느라고 이제 고통스러워하는 거죠.
음, 네,
그러니까 내가 뭘 좋아하고 뭘 잘하고 즐거워하고 행복하지가 아니라 나 이렇게 되면 어떡하지?
음, 음,
아, 그렇게 했었으면 안 되는데 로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다 보니까 너무 고통스러운 거죠.
음, 네, 예,
먼저 첫 번째는 아, 내가 또 걱정을 하고 있구나 를 깨닫는 게 먼저 중요하고요.
음, 네.
그 두 번째는 그냥 지금 이 순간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순간, 네,
지금 이 순간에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는 것처럼 지금 저희가 커피를 먹고 있는데 따뜻하잖아요.
음, 네, 음, 네, 너무 따뜻해요.
따뜻하고 아, 향긋하다.
음,
그리고 내가 여기를 걷고 있고, 아, 내가 밥을 먹고 내가 일을 하고 있고, 아, 근데 내 내면은 아, 오늘은 뭔가 아, 이걸 했을 때 기쁘고, 아, 이걸 했을 때는 약간 슬프고, 뭐 이런 것들을 이제 경험을 해나가면서 내가 뭘 좋아하고 좋아하고 또 분노하고 뭐 슬퍼하고 우울해하는지를 발견해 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거기서 떨어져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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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쁘고, 네, 음, 음, 네. 자신의 감정에 좀 충실하라는 거죠.
그렇죠.
돌보라고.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발견해 갈 수 있는 시간, 내 내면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현재 내가 어, 지금에 충실하고, 그다음에 어, 나, 내가 누구인지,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이렇게 뭐 일기를 적어볼 수도 있고요.
네, 발견해 갈 수 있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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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다음에 대화를 통해서 이제 그것을 발견해 갈 수도 있고, 뭐 이런 시간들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음, 음, 음. 코치님의 코치로서 개인적인 철학이나 어떤 가치관이 있다면 좀 듣고 싶습니다.
제가 제 인생에서 정말 코칭을 하는 근본적인 정말 그 생각과 철학이 있다면요, 제가 이 말씀을 읽고 싶습니다. 이건 시편 백삼십구 편 십사 절 말씀. 내가 주께 감사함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저는 이 말씀을 볼 때마다 하나님이 우리를 원더풀하게 창조하셨고 어, 그렇게 놀라운 분이신데, 우리가 보통 기존에는 이제 넌, 너 놀랍다니까? 너 놀라운 사람이야! 라는 식의 접근이었다면, 이제는 질문하고 들으면서 그것이 뭘까?
음, 음, 네, 네,
그것이 뭘까? 이렇게 서로 찾아가는 시간, 그게 일 년이 걸리든 십 년이 걸리든요, 그 놀라움을 스스로가 어느 순간에 아, 이렇게 내가 놀랍구나.
네, 음, 음.
그래서 내가 상, 이렇게 상처를 받았고 이렇게 화를 냈고 이럴 때 기뻐했구나. 그걸 아는 것이 저한테는 너무 큰 기쁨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이 놀라운 하나님의 그 창조하심을 우리가 스스로 알아갈 수 있도록 돕는 자로서 있는 것이 저의 어떤 코칭의 철학이고 그런 제가 하는 목적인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네. 코치님 드리려고 선물을 하나가 아니라 두 가지나 준비했어요. 이 브랜드가 나오면 안 되는데.
감사합니다.
한번 열어보시겠어요?
네. <laughs> 이게 아, 죄송합니다. 네네.
좋겠습니다.
네네. 아, 개봉기.
네.
아, 제가 뭐 개봉기를 촬영, 아, 스탑. 제가 이거 너무 좋아하는 겁니다. 스노우볼. 이렇게 했다가 우리의 삶이 이렇게 막 복잡하잖아요. 뭐 수많은 생각들이 있는데 저는 아침에 조용한 시간, 그 묵상 시간을 통해서 그게 스노우볼이 가라앉듯이 <laughs> 이 와중에도 의미를 부여하려는 이 직업병이, 아, 네, 맞습니다.
너무 진지하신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까요. 약간 직업병이신 것 같아요. 한 가지 또 선물은요, 코치님 책입니다.
감사합니다.
저자에게 있어서 구독자가 있다는 거는 최고의 선물 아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치님께 제가 사인 받고 싶어가지고.
아이고, 이 책은 이제 제가 코칭 십이 년 차 코치로서 경청, 코칭에 대한 내용을 담았습니다.
어. 어. 음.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글씨를, 네, 아, 네, 지금 이렇게 쓰려니까 <laughs> 제가 또,
사실 선물을 드려야 되는 건데 제가 오히려 선물을 받았어요.
아유, 제가 감사하죠.
감사합니다. 코치님, 오늘 저희가 여러 가지 이야기를 좀 많이 나눴는데요.
네.
제가 코치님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오늘 참 행복했고요. 새로운 좀 어떤 소망과 기대를 갖게 된 것 같아요. 우리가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